입니다.
장애물의 난이도가 오전 버킹에 비해서는 약간 좀 평이해지면서 확실히 완주를 하는 출전 개수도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.
자, 정말 선비같이 지금 경기를 진행해 주고 있습니다. 메이비, 이하나 handler가 이끄는 메이비. 자, 빠른, 빠르기보다는 또 정확도를 추구하고 있는 이하나 handler의 메이비 선수고요. 자, A-frame, A-frame도 우아하게 급하지 않습니다. 자, 핑크 터널 쪽 껑충껑충 뛰어 들어가고 있는 메이비. Weave pole도 무리하지 않고 나들이를 하듯이 지나치고 있습니다. 자, 이 어질리티 대회라는 것이 빠른 것도 중요하지만 또 이 정확도도 중요하기 때문에 정확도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이하나 handler고요. 자, dog walk에서도 절대 급하지 않습니다. 엄청난 여유를 보여주는 메이비. 허들, 어, 허들을 넘을 때 보면 도움닫기를 거의 하지 않아도 엄청난 점프력을 갖고 있는 메이비입니다. 자, 이번에 블루 터널. 천천히 하면서도 handler를 향한 주의를 잃지 않는 메이비. 연속 허들 구간, 자, 마지막 구간 잘 통과를 할 수 있을지. 메이비 느리지만 정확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허들까지 구십사 초 구오.
장애물의 난이도가 오전 버킹에 비해서는 약간 좀 평이해지면서 확실히 완주를 하는 출전 개수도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. 정말 선비같이 지금 경기를 진행해주고 있습니다. 메이비, 이하나 handler가 이끄는 메이비. 빠른, 빠르기보다는 또 정확도를 추구하고 있는 이하나 handler의 메이비 선수고요. A-frame, A-frame도 우아하게 급하지 않습니다. 핑크 터널 쪽 껑충껑충 뛰어 들어가고 있는 메이비. Weave pole도 무리하지 않고 나들이를 하듯이 지나치고 있습니다. 어질리티 대회라는 것이 빠른 것도 중요하지만 또 정확도도 중요하기 때문에 정확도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이하나 handler고요. Dog walk에서도 절대 급하지 않습니다. 엄청난 여유를 보여주는 메이비. 네. 허들을 넘을 때 보면 도움닫기를 거의 하지 않아도 엄청난 점프력을 갖고 있는 메이비입니다. 블루 터널.
천천히 뛰면서도 handler를 향한 주의를 잃지 않는 메이비. 플레이입니다. 통과 구간에서도 통과를 할 수 있을지. 메이비 느리지만 정확합니다.
또 마지막 허들까지 구십사 초.